자, 이번 이 다시 사 번 한번 풀어보죠. 이 다시 사 번. 이 다시 사 번. 자, 에프디분의 일을 급수로 전개해서 미분방정식의 의, 어, 특수해 구할 수 있다. 설명하고 설명, 설명하고 와이 투 prime 빼기 육 와이 prime 플러스 오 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을 통해 실증하세요. 자, 급수전개. 예를 들어서요. 급수전개는 여러분 다 아시죠? 그죠? 급수전개, 급수전개. 잠깐 이론을 설명해 드릴게요. 급수전개라는 것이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크게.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아는 한에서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첫 번째는 나누기예요. 나누기. 말 그대로 나누기. 예를 들면 뭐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x분의 일이다 라는 것은 일 플러스 x 나누기 일이라는 거고, 아, 미안합니다. 이게 아니지. 바보같이 했네. 자, 일 플러스 x분의 일이다 라는 분수식은요, 일 나누기 일 플러스 x라는 요런 그 나누기로 바꿀 수 있는 거고, 일 하면은 뭐 일 플러스 x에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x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이런 식으로 급수가 쭉 전개되겠죠. 그죠? 이걸 나누기라고 합니다. 나누기. 함수들 사이의 나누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뭐 고등학교 때도 배웠나? 고등학교 때도 한번 배웠을걸? 배웠나? 모르겠다. 대학교 와서도 한번 배울 겁니다. 대학교 와서 여러분이 calculus 시간에 이걸 안 배웠다 그러면은 그 강사나 교수가 제대로 안 가르친 겁니다. 나중에 머그컵으로 머리를 때려버리세요. 자, 나누기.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음, 그 뭐라 그러지? 무한 등비급수. 등비급수는 간단하죠. 일 빼기 r분의 a가 요게 초항 a 플러스 r, a 플러스 ar 플러스 ar 제곱 플러스 쭉 가더라 라는 게 무한 등비급수고, 요거는 이제 간단한 식에서 되게 좋죠. 근데 요거를 사실은 요거를 좀 더 일반화한 게 요 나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필요함에 따라서 여러분이 알아서 쓰시면 됩니다. 우리가 일일이 다 이렇게 나누기식 할 수는 없잖아요. 필요할 때도 있고 안 필요할 때도 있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음, 테일러 급수. 테일러 급수 혹은 뭐 좀 더 넓게 확장하자면 이제 로랑, 로랑 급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요건 우리가 아시죠? 그죠? 멀쩡한 함수를 미분 가능한 함수, 무한번 미분 가능한 함수를 급수로 정리하는 거, 그 점, 가, 미분 가능한 점 지, 부근에서. 로랑 급수는 미분이 불가능하더라도 그 주변 지역에서는 급수로 전개할 수 있더라. 복소수 범위에서. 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뭐 둘 다 비슷하니까, 비슷한 맥락에서 나오는 거니까 삼 번은 뭐 같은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어, 쓸 거는 삼 번이, 삼 번이 아니고요. 삼 번이 아니고 일 번이나 이 번을 해볼 텐데, 일 번이나 이 번을 쓸 텐데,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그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라는 거는 아까 무한등비급수 있죠. 무한등비급수를 가져오면은 일 빼기 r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갈 수 있겠죠. 그럼 초항이 일이고 그 다음에 공비가 x니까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삼승 플러스 이런 식으로 쭉 전개할 수 있겠죠. 이런 건 어떨까? x 더하기 이분의 일 이런 건 어떨까요? 이런 거는 빼기 꼴이 아닌데, 아, 이거 하기 전에 먼저 이거부터 해볼까요? 자, x 플러스 일분의 일 요건 어떻게 될까요? 요거는 뭐 빼기 뭐 꼴에 뭐 아니잖아. 그런 꼴 아니잖아. 그치? 이런 건 요렇게 한번 강제적으로 고쳐줄 수도 있어요. 자, 요거는 일 더하기 x분의 일이고 요거는 일 빼기 빼기 x분의 일이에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x를 빼준 거에 대한 등비급수로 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면 요건 어떻게 되겠다? 초항이 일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x제곱 빼기 x 삼승 더하기 x 사승 빼기 x 오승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겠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급수 전개를 해줄 수도 있어요. 자, 요런 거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요까지 냈다. 자, 그러면 이 플러스 아, x 플러스 이분의 일 요런 건 어떻게 될까? 자, 보세요. 요거는 이 플러스 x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을 밖으로 빼주면 이분의 일에다가 어떻게 되지? 일, 일 플러스 이분의 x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이분의 일에다가 요 급수 어떻게 되죠? 요거는 일 빼기 빼기 이 부, 마이너스 이분의 x니까 마이너스, 그죠? 그러면은 일, 초항 일. 아, 그냥 이걸 이분의 일로 올려도 되겠네. 뭐 상관없네. 어쨌건 뭐 이분의 일, 일 빼기 이분의 x 플러스 사분의 x제곱 빼기 팔분의 x 삼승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전개할 수 있겠죠. 그죠? 자, 요런, 요런 겁니다.
그 calculus를 배우시고 요거를 까먹으셨을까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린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전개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뭐 우리가 그 앞에 뭐였죠? d 빼기 사분의 일 뭐 요런 거 있었잖아요. 요런 것도 그럼 혹시나 요런 미분연산자에 대한 역연산도 우리가 분수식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급수로 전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요 문제의 초점입니다. 자, 요거는 예를 들면 뭐 사분의 일 밖으로 빼고 마이너스 밖으로 빼, 마이너스 사분의 일 밖으로 빼면 어떻게 되죠? 그러면은 일 빼기 d, 일 빼기 사분의 일인가요? 일분의 사분의 d에 일이 되겠죠. 이건 어떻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대해서 일 빼기 사분의 d 플러스 십육분의 d 제곱 빼기 뭐 이렇게 쭉 나겠죠. 그죠? 그러면 요 뒤에다가 어떤 함수가 온다면 hx라는 함수가 온다면은 hx 그 다음에 hx 어떻게 있어요? 그러면 요거를 각각 다 그냥 전개해줌에 따라서 예를 들면 hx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고 그 다음 세 번 미분하고 네 번 미분하고 이런 식으로 쭉 전개해주면은 마지막에 어떤 식이 나오지 않겠느냐. 그럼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미분방정식의 해처럼 생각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건데, hx의 꼴에 따라서 요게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겠죠. 예를 들면 사인 코사인이면 어떻게 되겠어요? 사인 코사인 그 다음에 지수함수 뭐 이런 거 있잖아. 요런 거면 어떻게 되겠어요? 요거는 계속 미분해도 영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는 적합하지 않고 이거는 적합하지 않아 보이고 뭐 적합한 방정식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일단 지금은 잘 모르겠고, 다항식일 때 hx가 예를 들면 뭐 정식일 때 유한차의 정식일 때 오승이다. 예를 들면 다섯 제곱에 관한 식이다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이거는 다섯 번까지는 hx가 뭐 상수로든 뭐든 살아남는데 여섯 번째부터는 d의 육승부터는 전부 다 영이겠죠. 그러면은 의미 있는 결과가 아마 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좀 더 제대로 이론을 말씀드리자 그러면은 에프엑스가, 아, 에프디가 에프디에 대한 y가 예를 들면 뭐 지엑스라고 합시다. 지엑스라고 한다 그러면 양변에다가 에프디에 대한 역연산, 에프디에 대한 역연산자를 취하면은 y라는 게 에프디분의 일의 지엑스가 될 텐데, 요거를 그죠? 요거를 급수로 전개한다 그러면 아까 지금 위에서 hx에 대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요것도 어떤 뭐 새로운 hx라는 함수가 다로, 아, hx 그럼 헷갈리죠 여러분. 그죠? 위에 썼으니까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X T U V V라 할까요? 브이엑스라고 합시다. 요게 새로운 브이엑스라 합시다. 그러면은 요 y는 브이엑스라고 나오잖아. 바로 요게 원래 방정식인 에프디와이는 지엑스의 해가 되지 않겠느냐.
성립하니까요. 성립하니까 해가 되지 않겠냐는 질문을 해볼 수 있는데, 근데 브이엑스라는 거는 이게 일반적인 임의의 상수를 포함한 어떤 일반해는 아니죠. 그냥 y가 될 가능성이 있는 것들 중에 하나만 갖고 온 거지. 왜냐하면은 미분연산자나 그 역연산자는 전단사가 아니거든요. 예를 들면 x제곱을 디 삼 승 해도 영 되고 디 사 승 해도 영 되고, 그죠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의 관계, 전단사, 전단사계가 그 뭐죠? 일 대일 대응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y라는 것도, 여기서 나오는 y라는 것도 그 y가 브이엑스라는 것도 일반적인 요 방정식의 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가능한 하나의 해, 그러니까 특수해를 의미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즉 이제 어 정리해서 쓰면은 에프디가, 에프디와이가 지엑스다 라는 식에서 y라는 large y라는 걸 정의합시다. large y가 에프디분의 일의 지엑스일 때 요것은 아마 원래 방정식의 원래 방정식의 그 특수해일 것이다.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바로 특수해는 뭐다? 비동차죠, 그죠? 동차 방정식이면 어차피 뭐 영이니까 상관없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자, 비동차 방정식의 특수해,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지. 자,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만약에 요게 성립한다 그러면, 요게 이론대로 된다 그러면은 비동차 방정식의 특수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생기는 겁니다. 여기 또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, 여러분? 잘 모르시겠나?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일단 넘겨보죠. 이렇게 쭉 다 지워보고 다시 처음으로 들어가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. 예, 여기 지금 예 들으라고 나와 있죠, 그죠? 와이 투 prime 더하기 육 빼기 유와이 prime 플러스 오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의 특수해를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? 경수변환법을 쓰거나 아니면 영화 연산자에 대한 미정계수법을 써야겠죠. 근데 어, 그러지 않고 그냥 이렇게 특수적분을 이용한다고 한번 가정해보고 풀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요거는 그 미분연산자를 쓴 걸로 고치면은 d제곱 빼기 육 디 플러스 오의 y가 되는 것이고, 근데 요건 어떻게 되죠? 일 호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인수분해 되죠, 그죠? d 빼기 일, d 빼기 오의 y인 것이고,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? y는 뭐지? 그 y라고 그러지 말고 그 large y라 쓸까요? large y. large y는 d 빼기 일분의 일, d 빼기 오분의 일, 어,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거죠. 자, 요 각각은 지금 보면은 여기 좀 곤란해 보이는데 요 각각을 그 급수를 전개해서 그걸 곱해가지고 여기다 적용시키면 되겠죠. 좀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근데 요거는 일단 한번 더 편의적으로 바꿔 써주면은 일 빼기 d분의 일 마이너스 묶어내면요, 일 빼기 오분 오 빼기 d구나. 오 빼기 d분의 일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. 각각을 한번 전개해보는 자, 일 빼기 d는 어떻게 되죠? 일 빼기 d분의 일 요거는 일 빼기 일이 초항이고 일이 초항이고 d가 그거죠. 공비죠. 일 플러스 d 플러스 d 제곱 플러스 d 삼승 플러스 d의 육구칠사승 뭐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오 빼기 d는 어떻게 될까요? 오 빼기 d분의 일은 요건 오분의 일을 묶어내면요. 아, 오분의 일 위로 보낼까? 일 빼기 오분의 d분의 오분의 일이겠죠. 요거는 맞죠? 양변에 오, 분모 분자 오 곱해주면 똑같으니까. 자, 요것은 분, 어, 공비가 요거고 초항이 요거죠. 오분의 일 초항. 아이씨, 왜 이러냐. 자, 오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d 플러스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d의 제곱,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겠죠. 자, 그래서 요거를 다시 써보면 large y라는 것은 요건데, 요거는 일 플러스 d 플러스 d 제곱 플러스 d 삼승 플러스 이렇게 되고, 자, 오분의 일, 오분의 일 묶어낼까요? 복잡한데 오분의 일 묶어내면은 일 플러스 오분의 d 플러스 오분의 이십오분의 d 제곱 플러스 쭉 나갈 것이고, 뒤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달려있죠. 자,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일 차식이기 때문에 두 번 미분하면 영 되죠. 한 번 미분한 것까지는 살아남는다는 거임. 두 번 미분한 건 영 되죠. 그죠? 그럼 일 차항이나 상수항만 가려내면 되죠. d에 대해서. 자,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? 자, 요렇게 일단 요렇게 살아남죠. 요거 살아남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거 살아남죠. 그 다음에 요거 살아남죠. 나머지는 다 이 차항 이상이니까 못 살아남겠죠. 자, 봅시다. 이렇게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? 오분의 일에다가 어, 어떻게 됩니까? 일 플러스 오분의 d 플러스 오분의 아, 그냥 d가 되나요? 그냥 d가 되네. 이렇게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, 세 개항이잖아, 그죠? 요거 일, 그 다음에 요거 d, 그 다음에 요거 오분의 d, 요렇게. 자, 요거는 이게 뭐 어떻게 되냐? 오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d, 오, 오분의 오디, 오분의 육디, 이십오분의 육디네. 뭐 글자 이러냐?
오분의 일 플러스 이십오분의 육 디, 그죠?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이거 그냥 전개해주면 되겠죠. 이게 뭐예요 이거? 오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십오분의 육, 삼, 십팔 디엑스니까 그냥 일 남겠죠. 플러스 오분의 일이고 상수는 미분하면 영이니까 플러스 영이고. 자, 그래서 이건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정리하면은 오분의 삼 엑스에다가 이십오분의 오 더하기 팔 이십삼이 됐더라. 자, 바로 요게 바로 특수해 y가 됩니다. 그럼 이게 진짜로 특수해내냐? 진짜로 특수해냐? 이렇게 한번 우리가 검증해 볼 필요가 있겠죠. 자, 원래 방정식이 뭐였습니까? 와이 투 프라임. 원래 방정식은 대입해 봅시다. 와이 투 프라임 빼기 육 와이 프라임 플러스 오 와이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인데 여기다 y를 대입한다고 검색, 대입한다고 해보면은 와이 투 프라임 어떻게 돼요? 영 되죠. 날아갑니다. 그냥 이거. 마이너스 육 와이 프라임, 육 와이, y prime이 뭐죠? y prime? y prime은 오분의 삼이죠. 그냥 마이너스 육 곱하기 오분의 삼 플러스 오 와이 이십오분의 오 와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이십삼이 되냐? 대입해주면 그죠? 요거는 정리해주면은 오분의 마이너스 십, 오분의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이십삼이고 요거는 팔, 십이, 오, 오분의 오니까 일이죠. 요거 삼 엑스 플러스 일이네. 삼 엑스 플러스 일 요거 똑같네, 그죠? 요거는 똑같으니까 여기 특수해더라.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요거에 우리가 동차 방정식의 근은 구하기 쉬우니까 동차 방정식에 직접 구해가지고 요 특수해 우리 구한 거 이거 더해주면은 바로 그게 요 방정식의 일반해가 되더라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급수전개를 이용해서 예, 뭐 물론 에프엑스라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요식이 요식이 이제 특별한 꼴이긴 해야 되겠지만은 급수전개를 이용해서 우리가 특수적분을 써서 그 비동차 방정식의 일반해를, 아, 비동차 방정식의 특수해를 비교적 쉽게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풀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. 자, 이게 이 다시 사 번입니다. 어렵지 않죠, 그죠? 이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은 되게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아마 여러분이 적으면서 해보시면 그렇게 또 어렵지 않다고 느끼실 겁니다. 미방이 그렇습니다. 재밌습니다, 이거. 영상 끊죠.